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56회 TAT 2급 실무 이론평가 문제풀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 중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 중에서 목적 적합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목적 적합성이라고 하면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보실 수가 있겠어요. 피예적, 피예적 이렇게 나눠보실 수가 있겠는데 그 중에서 의사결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적시에 제공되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바로 적시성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이 피드백 가치, 예측 가치, 적시성 해서 앞자만 따가지고 세 가지가 있다라고 했는데요. 그 중에서 의사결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적시에 제공되어야 된다 해서 목적 적합성의 세 가지 중에 들어가고요. 두 번째, 회계 정보는 정보 이용자의 당초 기대치를 확인 또는 수정할 수 있게 함으로써 의사결정의 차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피드백 가치가 되겠습니다. 피드백. 그래서 확인하고 수정하고 하는 과정을 피드백 가치라고 해요. 그 다음, 회계 정보는 정보 이용자가 기업 실체의 과거, 현재 또는 미래 사건의 결과에 대한 예측을 하는 데 도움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세 가지가 다 나왔습니다. 피해적. 그런데 2번을 보시게 되면요. 2번에서는 요 내용 중에 정보가 나타내고자 하는 대상을 충실히 표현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요거는 회계 질적 특성 중에서 목적 적합성과는 다른 또 하나 신뢰성이라고 하는 게 있지요. 신뢰성의 세 가지. 신뢰성의 세 가지는 검표 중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검증 가능, 두 번째 검표 그랬으니까 표현의 충실, 그리고 중립성이거든요. 그래서 2번 같은 경우는 목적 적합성하고는 관련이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2번 다음은 항공의 2022년 12월 31일 현재 보유 중인 상품에 대한 자료입니다. 22년 손익계산서에 계상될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 얼마인가 라고 했습니다. 먼저는 요 수량이 1000개 있고요. 장부상 단가가 100원입니다. 단위당 예상 판매 가격이 110원씩이지만은 단위당 예상 판매 비용이 30원씩 발생한다고 하면 실제로 순실현 가능 가치라고 하지요. 뺏어 보시면 80원에 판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단가가 100원인데, 장부상 단가가 100원인데 80원씩 팔다 보면 20원씩 손해가 나지요. 그래서 20원만큼 곱해주시면 요 재고자산 평가 손실 금액은 2만원 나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3번. 3번 다음은 항공의 주식 발행 관련 대화입니다. 주식 발행이 자본에 미치는 영향을 모두 고른 것은 채무 상환 자금이 부족해요. 외부 자금 조달이 매우 급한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김대리, 우리 회사 주식의 가치가 동종 기업보다 높으니 주식을 발행하여 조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주당 발행 금액은 얼마까지 가능할까요? 주당 액면 금액의 2배로 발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했어요. 첫 번째, 주식을 발행한다는 것은 자본금이 증가하는 것이겠고, 김대리 말 주당 액면 금액의 2배로 발행할 수 있다는 것은 주식 발행 초과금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자본 잉여금이 증가를 하겠고요. 결과적으로는 자본금과 잉여금이 모두 증가했기 때문에 자본 총액이 증가한다 볼 수 있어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4번. 자, 4번 항공은 2020년에 장기 투자 목적으로 공인의 주식 100만 원에 취득했어요. 매도 가능 증권으로 분류를 했는데 이때 2022년도에 인식할 매도 가능 증권 처분 손익 계산하면 얼마냐라고 했습니다. 취득 100만 원에 했고 2022년 중에 처분할 때 금액이 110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100만 원만큼 이익이 생겼습니다. 답은 3번이겠군요. 3번. 이렇게 간단하게 보셔도 돼요. 100만 원에 취득했고 또 처분 금액이 110만 원이면 여기 금액 자체가 10만 원만큼이 이익이 생겼다. 정답은 3번이지만 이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본다 그러면은 2020년 말에 매도 가능 증권 90만 원 간다고 했기 때문에 10만 원만큼 뭐가 발생했다. 10만 원만큼 평가해갖고 이렇게 손실 생겼습니다. 평가 손실. 대변 쪽에는 매도 가능 증권 10만 원만큼 빼셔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2021년 말 또 매도 가능 증권이 오히려 이번에는 120 가요. 그렇게 되면은 30만큼이 평가에서 이익이 생겼지만은 지난번에 평가 손실 했던 10만 원 빼고 나머지만 22 평가 이익이 되겠죠. 매도 가능 증권은 또 30만큼 늘어납니다. 그러면 마지막 2022년 중에 이걸 팔았기 때문에 지금 매도 가능 증권 금액은 결과적으로는 얼마가 되느냐면 요 120만 원으로 평가해 갖고 해놨기 때문에 대변에 120만 원만큼이 나가는 거고요. 그리고 현금 들어온 것은 110만 원이 들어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평가 이익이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재무상태표 대변 쪽에 자본 기타 포괄 손익 누계 쪽에 보시면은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이 10만 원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부터 빼고 결국 차이 나는 만큼이 매도 가능 증권 처분 이익 10만 원이다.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지만 우리는 그냥 바로 이론에서는 이제 시험 시간도 있고 하니까 100만 원, 그리고 처분 금액은 110만 원. 그렇다면은 10만 원만큼이 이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5번에서는 다음과 같이 사용하던 기계장치를 거래처의 동종자산으로 교환하고 취득을 했습니다. 동종교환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의 새로운 기계장치 취득 원가는 얼마냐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항공이 제공한, 즉 우리가입니다. 우리가 제공한 기계장치 관련된 금액이 3,000이고요. 감가상각 누계가 2,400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때 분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대변 쪽에 기계가 나가죠. 기계가 3천만 원짜리 나가고 그동안에 감가상각 누계 있습니다. 그래서 감상누 기계가 206번이니까 207번 감가상각 누계 금액이 2,400이 되겠어요. 그렇게 하고 지금 동종자산 교환이었을 때 새로 들어오는 기계장치 금액은 3,000에서 2,400을 뺀 600만큼, 이게 지금 장부 금액이지요. 이 금액만큼이 새로 들어오는 기계장치 금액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것들 복잡하게 생겼는데 이런 거 보실 필요가 없고요. 결국은 장부 금액이기 때문에 정답은 4번 된다는 것입니다. 4번. 그래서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동종자산의 교환으로 취득한 유형자산의 취득 원가는 교환을 위하여서 제공한 이 장부금액 있죠. 장부금액 600만 원이 새로운 신기계장치 금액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6번입니다. 다음 자료에 의해서 항공의 회계연도 말 재무상태표 표시될 매출채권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냐라고 했습니다. 자, 매출채권 잔액 금액을 결국은 물어본 것 같죠. 재무상태표 표시될 매출채권 금액. 지금 기초가 10만 원이 있고, 그리고 회수된 금액이 50만 원이 있고, 이렇게까지 자료를 알려줬어요. 그러면서 총 매출액이 300인데 그 중에 현금으로 매출한 금액이 30만 원이 있다고 한다면 외상으로 매출한 금액은 270만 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70만 원이 바로 발생 금액이 되는 거죠. 발생 금액. 그래서 간단하게 T계정을 딱 그려갖고 보시면요. 외상 매출금 차변 쪽에는 당연히 뭐가 온다? 기초가 와요. 기초가. 그래서 기초는 지금 10만 원 있고요. 10만 원. 기초 10만 원에다가 방금 발생 금액 270만큼 차변 쪽에다 쓰시는 거죠. 발생 금액. 그렇게 해서 차변에 280이 있는데 그 중에 회수를 50만큼 했어요. 50만큼 했기 때문에 결국은 남아있는 금액 얼마냐 이걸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차변 쪽의 합이 280이다 보니 50만 원을 빼주시면 230만큼 되겠습니다. 230만큼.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매출채권 기말 금액은 얼마냐? 230만 원이 되겠습니다. 됐죠? T계정으로 풀면은 조금 쉬워요. 이쪽은 기초가 되겠고 차변 쪽에는 발생, 이건 발생 금액이고 회수 금액을 빼면 그게 바로 기말 잔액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7번입니다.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영세율과 면세에 대한 설명 옳은 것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영세는 세금이 0%고요. 면세는 세금 자체가 면제되는 것입니다. 면세 사업자는 매입 시 부담한 부가가치세액을 공제받을 수가 없죠. 면세는 불완전 면세라고 하기도 하고 부분 면세 제도라고도 하는데 영세율 같은 경우는요. 요 적용 대상자는 과세사업자로서 부가가치세법상의 제반 의무를 다 이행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본인이 매입 과정에서 발생했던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완전 면세 제도라고도 하지요. 그 다음 영세율 적용 대상자는 매입 시 부가가치세액을 공제받을 수가 있어요. 틀렸네요. 면세를 포기하지 않아도 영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다. 이건 틀렸죠. 면세를 포기해야지 영세를 적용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옳은 것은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면세 사업자는 매입 시 부담한 부가가치세액을 공제받을 수가 없죠. 면세 자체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불완전 또는 부분 면세제도이기 때문에 영세율 적용 대상자는 매입 시 부담한 부가가치세액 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자, 해서 매입 시 부담한 부가가치세액을 공제를 받을 수 있어서 완전 면세 제도라고도 하죠. 그 다음입니다. 면세 사업자는 면세 포기를 해야지만이 영세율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8번. 다음은 제조업을 영위하는 항공의 2022년 2기 예정신고 기간 2022년도 7월 1일부터 9월 31일까지 이게 예정의 거래 내역입니다. 매출세액이 얼마냐라고 했습니다. 자, 국내 매출액 요거 들어가죠. 요거는 자, 매출세액이 있어요. 하치장은 사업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넣으시면 안 되고요. 국외 수출 매출액은 세율 자체가 0%이기 때문에 이것도 매출세액은 발생하지 않죠. 그런 다음에 매입세 공제받은 대표자 개인적 사용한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은 시가로 항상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700하고 100만 원 더해서 800만 원의 10%, 즉 80만 원만큼이 매출세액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하치장은 사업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포함시키시면 안 됩니다.
자, 9번입니다. 다음은 항공의 영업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공인 씨가 2022년에 회사에서 지급받은 금액입니다. 이때 과세대상 근로소득에 해당되는 걸 모두 골라보자 라고 했어요. 여비의 명목으로 받았다. 그러면은 이것도 일단 과세로 봐야 됩니다. 여비의 명목으로 받은 거. 자녀 학자금 수령한 부분도 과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법인세법에 따라 상여 처분받은 것도 당연히 과세소득이 되겠죠. 그러나 식사 제공을 받지 않았어요. 그런 상태에서 10만 원은 비과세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해당되는 거는 가나다 3번이 되겠네요. 3번 맞습니다. 자, 마지막 10번입니다. 다음 자료를 토대로 거주자 김한공 씨의 종합소득 산출세액 계산하시면 얼마냐라고 했습니다. 2022년도 거. 일단 정기적금 이자 만기 수령액이 500만 원이 있는데 요거는 2천만 원을 넘기면 종합소득 되지만은 요거는 이자소득으로 줘야 되기 때문에 종합소득하고는 관련이 없고요. 사업소득 금액은 당연히 종합소득 계산하셔야 되고요. 종합소득으로 계산한다고 하면은 세금을 많이 내야 된다. 소득이 많아지면 세금도 많아지기 때문에 이왕이면 분류해가지고 세금 내고 싶어요. 이자 소득처럼 이렇게 따로. 그렇지만은 사업소득은 종합소득 계산하셔야 되고요. 기타 소득 중에서도 300이 넘었을 때는 종합과세 됩니다. 이것도 합쳐주셔야 되겠고요. 고로 이 4천만 원 중에서 종합소득 공제를 300만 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300을 빼주시면은 3,700입니다. 3,700 가지고 이때 산출세액을 계산하셔야 되겠는데요. 자, 세율 구간이 4,200만 원 넘, 4,600만 원 요 사이에 들어가는 거니까 15% 계산하시고 누진공제 108만 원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산해 볼까요? 3,700만 원 곱하기 15% 해서요. 계산해 보니까 550 나왔어요. 거기서 빼기 108만 원 빼주시면은 답은 1번 되겠습니다. 447만 원만큼이 종합소득 산출세액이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자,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